다들 긴장하세요. 긴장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네, 건슬님이니까.
네.
권술님 오늘 이클 갑니다.
<laughs> 어, 탱으로 이클 했어요. 이클 했고, 네.
아, 이미 했어요?
이클 같이, 같이 했잖아요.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
아, 우리랑 말고 또 안 갔어요?
응.
우리, 아, 예. <laughs> 궁수탱, 서브탱 있어야 가요. 궁짱 서브탱 있어야.
어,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궁, 궁탱.
든든하고.
아, 칸초.
그 저번에 각성 쓰라 그런 거, 그거, 그게 전이가 들어오면 쓰라는 거야?
응. 각성?
아, 그거, 그거, 그거. 심, 심주?
네, 그거 파란색 쿨 도는 그거 생기면은 쓰라는 거예요?
네, 방패 모양.
아, 아, 전이 신뢰를
방패 모양인가 그게?
전이실내.
이제 어 전이 들어오면 쓰면 돼.
어, 방패 모양인지 모르겠는데 그 파란 색깔 모양 그거 그게 다른 그래서 그 얘기를 해서 저번에 다른 데 파란가 거길 갔는데 그 창기가 스킬 써준 걸 보니까 그게 나랑 쿨이 맞는 거야.
어, 맞아. 그 두 개 들어올 거야 아마. 어, 맞아 맞아 그거야.
음.
네가 아마 쿨이 조금 더 빨리 올 거야. 그러면 전이 신뢰 들어가면 어 들어가면은 그때 쓰면 돼.
어, 내가 쿨이 더 빨리 와. 그래서 안 쓰고 그- 안 쓰다가 걔가 그거 쓰면은 쓰고 그랬어.
잘했어. 그거야.
근데 전이실내를 아끼시는 분이 계셔. <laughs>
제발 안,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럼 그럼 그걸 어떻게 해? <laughs> 그러면은 건술팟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분노 때마다
분노 들어올 때.
권술팟에서는 분노 때
쓰면 되나 그냥?
태풍 연타 넣으면은 그때 쓰면 되거든.
그건 또 뭐야?
권술 이제 주먹질 하는 거 있어. 그게 디버프가 어떤 모양 바뀌는지 모르겠네. 그건 바하르 디버프에 생기나?
태풍 연타요. 태풍 연타, 네, 바하르 디버프에 생겨요.
말,
내상이라고 갈비뼈 모양? 비슷하게.
갈비뼈 모양?
아,
근데 그게 이제
갈비,
갈비표.
어, 갈비뼈 모양처럼 생기고.
다 뽀뽀리야.
그건 바하르를 봐야 돼 그러면?
근데 제가 말씀드리
아니 왜 다 구슬이 나만 빼고 다 구슬 있어?
근데 요즘 건술은 그거 거기에 안 맞춰 쓰거든요. 분노에 태풍 연타를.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에, 분노 때 맞춰서 한 분노 이십 초 후반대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비슷하게 돌아가서. 갈까요?
음, 네, 좋아요.
잠깐만요. 어...
그럼 내가 일 번 할게. 공장님이 삼 번 해.
제가 이 번 할게요.
필님이 이 번 하고. 응.
네. 어,
어, 씨, 정록, 정록 타임이야? 알았어.
어, 딜러로 갈 뻔했다 또.
<laughs>
갈게요.
쟤 딜 욕심 많은 애야.
에?
네.
아, 그래?
어, 쟤 딜 욕심 많아.
들려줘.
아, 공장.
아, 미안해. 아, 한번 봐줘.
<laughs>
하!
아, 뭐야 이게?
아, 또 탱커 하시려고.
아, 참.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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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가만히 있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저거, 저 회색, 검은색 같은 저러, 저 갈비뼈 모양인가, 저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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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같아.
아, 노노노.
<laughs>
아이야.
나야?
난이야. 너야.
아이고,
<laughs>
미안해.
긁어, 긁어. 앞치. 아성이가 비맹이를 괴롭히고 있는데?
아, 건술은 나보다 쿨이 빨리 돌아오는데?
아, 예. 그게 건술 쿨 줄이는 게 있어요.
나,
어.
그냥, 그냥 써야 되나?
약간 삐뚤어요?
야!
야!
<laughs>
후방은 다 고폴이야.
그러면은 비맹 지금 자존심 상했어?
자존심 상했지, 당연히. <laughs>
아, 그래?
<laughs>
아, 그, 그러겠지? 아, 욕심, 욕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음.
어, 그치, 딜러라면 욕심 있지.
아이, 나 갇혔어.
근데 원래 일 패는 법사보다 궁수가 유리해.
음.
이 번 할게요.
알아서 입원한다는데? <laughs>
비맹님이 이 번 하신다는데?
어, 오케이. 그러면 내가 대타?
그럼 내 일 번, 필님이 삼 번.
필림이 삼 번.
제가 삼 번이요.
네.
네.
아니, 내가 삼 번 해?
아니야, 일 번에.
내 일 번 해?
어.
준비되셨나요?
잠깐, 잠깐. 한축 한 번만 더 가자. 응, 없어.
나 크고 빨았지? 어, 빨았어.
<laughs>
<laughs>
음, 갈게요.
에, 안 갈 거야, 나.
네, 일 번, 일 번.
한참 뒤에 가야지.
제가 삼, 이 번이죠? 삼 번? <laughs> 제가 헷갈려.
삼 번, 삼 번.
삼 번.
일, 이, 삼 번.
번.
삼 번.
아, 저 삼 번이죠?
번.
이것도 뭐야, 얘 왜 이렇게 마주 나온가, 마주.
어, 꼴번.
내가 일 번.
저 삼 번. 오!
아,
네 분이 늦게.
뒤로 안 가셔도 돼.
아, 뒤로 안 가요? 아, 투일이라서?
뒤로 안 가셔도 돼.
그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가?
응.
음.
내가 일 번 넣었어요.
일 번, 저가 삼 번이죠.
이 번 넣었어.
어, 아슬해.
제 투제이를 공식파수저 있대.
음.
야, 공공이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meteor.
막 포포리들 다 이쪽으로 몰려있어. 대박.
아, 얘 방향이 왜 이래?
하하, 미안해요.
어.
<laughs>
<laughs> 화내지 마세요. <laughs> 즐겁게 합시다. 아, 네.
네. <laughs> 아니, 나는 옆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laughs>
아, 조심해서 여기 분노 정월장이 한 명 있으니까
아이씨. 다행이다. 저 역병 넣을게요.
분노하면은, 예, 참을 수가 없어요. 어, 역병 없으니까 재빠르게 키고.
맞고, 맞고, 한 번 더. 그렇지. 사타.
대체 가는데? 어떡해?
제발, 제발. 아, 조금만 버텨라, 저거.
아이, 너 다 봤어.
<laughs>
내 앞에 막고 있는 거 다 봤어.
알았어.
내가 가려고 발버둥 치는 거 봤어, 못 봤어?
봤어. 그래서 내가 살짝 비킨 거 봤어?
어, 봤어.
일 번 들어갔어요.
너무 늦게 비킨 거 알지?
네.
어!
뭐야?
실화야?
번.
<laughs>
한 번?
실망이야.
아, 진짜 Q 바로 눌렀는데 이거 선딜 건절 미쳤냐고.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나, 나 일어나면 큰일 나?
<laughs>
축적해!
마!
축적해!
아, 오케이.
빨리!
아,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아니, 절로 가.
가, 오, 오, 오! 오!
이 사람들이.
아,
암석화. 비탈, 비탈, 비탈.
나 전투야.
아니, 비탈, 괜찮아. 그냥 아무 데나 가. 설마 나 걸리는 거 아니지? <laughs> 야, 오지 마. 축적해, 축적해.
오 초 남았어. 오 초 쿨이야.
아니, 내 쪽으로 오지 말라고.
오 초 쿨이라고. 달려야 돼. 죽쳐. 오케이.
크리스텔 바인드.
아니야, 저기 어글자가 있어. 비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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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탈. 어글자 비탈.
크리스텔 바인드.
<laughs> 어글자 비탈.
크리스텔 바인드.
어, <laughs> 전투 걸렸어.
저한테 그 사-
크리스텔 바인드.
아이, 걸어가야 되잖아.
크리스텔 바인드.
그렇지. 한 번 더.
아니, 쟤한테 걸리면 안 돼, 마을한테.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필름이 이 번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어.
필름이 이 번? 아니면 필름이 일 번?
크리스텔 바인드.
필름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죽었어.
아, 씨발. 나, 나 비탈 해야 되겠어.
어, 갔다 와.
나 봤어.
어. 어.
죽척이랑 암석화 하세요?
암석. 암석.
동시에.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사십, 사십 초.
들어오자마자 맞았어.
<laughs>
<laughs> 아이, 아이, 이 사람들
나 어떡해?
나스트럼.
이거 합의 안 맞았구만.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저리 가라. 나 평정 썼잖아? 저리 가.
나스트럼. 크리스텔 바인드.
<laughs>
어, 그럼 나도 죽쳐.
나스트럼.
저리 가. 아이씨! 야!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나 평정 쿨 삼 분이야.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laughs>
아, 내가 비탈할게.
왠지 비명이 들리는 거 보니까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나스트럼. 크리스텔 바인드. 파티의 즐거움.
아, 얘 나한테 왔어. <laughs> 네가 비탈하니까 나한테 왔잖아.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일단 빨랑 비탈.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근데 이거 막고 있어도 책은 써지던데?
나스트럼. 크리스텔 바인드.
비탈이 안 돼.
나스트럼.
어, 들어가면 안 돼.
대적 떴어.
대적 떴어. 가지 마요.
크리스텔
큰일 났,
<laughs>
바인드.
큰일 났어.
가지 마요.
<laughs>
가지 마.
나스트럼.
어.
크리스텔 바인드. 나스트럼.
정록이 오 분 남았어. 끝났어.
파티의 즐거움.
어,
비탈했어.
어, 끝났다. 리셋 됐어요?
네.
아니, 기껏 힘들게 걸어왔더니
궁수가 그랬어.
나 아니야?
네가 그랬어?
궁수가 그랬어, 이거.
나 죽죽했어. 나 아니야.
너 다 봤어. 나 들어가는데 거기 뛰어다니고 있는 거.
마마가 나한테 넘겼어.
<laughs>
뭔 소리야. 자, 다시.
지금 들어가도 돼?
음. 순서 이렇게.
오케이.
순서 다시 얘기할게요.
순서를, 어.
고마워. 이, 이렇게, 삼, 이렇게 갈까? 이 번 하는 게 편하시죠?
저요? 다 불편해요.
네. 다 불편해요?
<laughs> 농담이고 이 번이 낫죠. 네.
그 이 번, 이 번으로 할게요. 이렇게.
네.
그러면 잠깐만.
비맥님 괜찮으시려나? 삼 번?
물어봐.
삼 번 삑 날 것 같으면은 공장님이 좀 신경 써서 넣어줘요.
나? 비백님 잘해.
<laughs> 비맥님 잘해.
<laughs>
갈게요.
신뢰. 믿음.
응, 사실 쿨은 다 왔을 거라
어.
네.
생각해.
분노.
여기서 제일 몸이 좋은 사람 한 명밖에 없어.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일 번 넣어.
일 번.
아, 얘는 맨날.
이 번.
크리스텔 바인드.
오!
삼 번.
아, 아슬아슬한데 다들.
<laughs> 개 무서워.
후, 짜릿해.
크리스텔 바인드.
아, 내려, 내려. <laughs> 내리라고.
크리스텔 바인드.
내려. 어, 내렸어.
어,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와, 자연스 당할 뻔했네.
바인드.
<laughs>
<laughs>
크리스텔 바인드.
뭐?
크리스텔 바인드.
동동이 동동이.
네, 네.
크리스텔 바인드. 어스트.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넣었어?
넣을게요.
크리스텔 바인드.
오케이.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두 번.
크리스텔 바인드. 분노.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하지마. 아, 전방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분노 오프. 크리스텔 바인드.
넣었어, 일 번.
네.
이 번.
크리스텔 바인드.
음.
삼 번.
분노.
우와.
개 무서워, 씨.
진짜 오줌 싸겠다.
사타.
크리스텔 바인드.
어, 넣었어요.
크리스텔 바인드.
너무 빨리 넣었나?
크리스텔 바인드.
아니야, 잘했어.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운동이, 어.
분노 오프. 크리스텔 바인드.
아이씨.
크리스텔 바인드.
사타.
크리스텔 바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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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텔 바인드.
아, 불 지키셨는데 이 초인데. 됐어.
괜찮아.
넣었어.
크리스텔 바인드.
넣었어.
잘했어. 이제 분노 기다리다가
응.
크리스텔 바인드.
똥대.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아이씨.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어이. 아, 더러워서 살 수가 있어야지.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그 불구덩이야.
어, 바로 피했어?
어.
크리스텔 바인드. 크리스텔 바인드. 분노 오프. 크리스텔 바인드. 분노 온.
넣었어.
크리스텔 바인드.
좋았어.
와, 와,
오!
삼 번!
크리스텔 바인드.
삼 번! 어.
아, 진짜 오줌 싸겠다.
아, 진짜.
이 건술팟의 매력이네, 이게.
<laughs>
크리스텔 바인드.
어,
어머, 씨.
아이씨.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어떡해!
아이고.
안 돼.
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아니야, 필름 있어. 잠깐.
크리스텔 바인드.
아이고, 아이고, 삐뚤어요?
크리스텔 바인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그냥 안 괜찮은 사람이 한 명 있었네.
버스트. 분노 오프.
<laughs>
크리스텔 바인드.
삐뚤었구나.
크리스텔 바인드.
<laughs> 가시죠.
괜찮아. 안 삐뚤어도 뭐 피하는데 뭐.
안 돼! 야, 씨.
음. <laughs>
아, 나 필립 넘어갈 줄 알았어. <laughs>
아, 환축 안 돼 있나? 어, 돼 있지? 네, 돼 있어. 잠깐, 여기 뒤에 어떡해?
필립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누구, <laughs> 이게
음.
아직도 안 넘어갔어요?
누구야? 아니, 경계선에 딱 저렇게 잘라놨어.
야!
<laughs> 어, 누가 저기다 예쁘게 설치했어?
이게 뭐야? 여기 갈 곳이 없는데?
일 분만 기다렸다 갈까?
더 이상 갈, 갈 곳은 없다.
갈까?
분노 온. 테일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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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나다, 나다.
테일러. 버스트.
일 번 넣었어. 이 번.
어,
<laughs>
아, 진짜 너무 무서워.
한 번. 어, 들어갔어.
건술팟의 매력.
나야.
아, 맞다, 이거.
아이, 하지마. 불 켜졌어?
아이, 그냥 건술이 싫어질라 그래. 나의 문제인가?
저도 싫어요?
오, 오.
어?
리로리.
아, 예쁘.
계시지? 어, 오케이, 봤어.
잘 피했어. 하지마, 친구야.
사타.
아.
짜!
우!
어머, 씨발. 어머, 잠깐! 어! 잠깐! 나 좀 살려줘. 아니!
<laughs>
오케이. 일단 빼긴 뺐어. 안 돼. 어.
Female.
안 돼. 용화 터지면 안 돼. 일 번 넣었어. 이 번, 이 번, 이 번 됐다. 이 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 번!
우!
삼 번! 삼 번!
야, 진짜.
비맹님 주시. 일단은 우리 여기 있어. 날라오. 아, 씨발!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핑님 안 돼! <laughs> 이거 됐어, 됐어. 끝내자, 좀. 아니, 거기다가, 거기다가, 어떻게 부활하라고. 아!
아!
이거 뭐 하는
돈돈이야.
아, 안 돼. 나 없어. 잘했어. 이거 하고, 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전방, 전방, 전방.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완벽.
가면 나왔어?
에이, 힘이네.
힘이네.
어, 완벽했어.
아유. 아니, 비맹님 거기 누워있는데 거기다 떡하니 장판 깔아.
<laughs>
동창님.
내가 깔았어?
네?
살려주고 싶었어.
어.
<laughs>
살려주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laughs> 거기서 그냥.